도대체 도대체 도 바닥 도고 바닥 대도대요 도대체 도어 안녕하십니까 체스대입니다아오늘도 낚시 도왔습니다 오늘은 천왕으로 우대 라이트지깅을 나왔습니다 날씨가 굉장히 따뜻해졌지 않습니까? 그래서 조금 기대감도 있고 그리고 언제쯤이면 시즌을 시작할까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오늘도 나와봤습니다 열심히 오늘도 해 보겠습니다 파이아자라고 있어요 최고가 1 m 아, 육자 대를 숨어봤습니다. 숨어봤 어. 뭔데? 뭔데? <laughs> 뭔데? 오, 막판 되니까 멋지네. 이 뭔데, 뭔데, 아 눈치 없게 진짜 이 엄마, 아 눈치 없게 진짜 부모님 모셔 엄마. 요츠 에이. 잘한 거 참. 작아요. 아닌가? 어, 좀 치네. 츠 Oh, don't this. you I'm gonna go down swinging I am going off it's to make a change, and I can take the I'm gonna go down swinging I get lost in the feeling. I just oh, 아싸! 아, 나 이것 때문에 작은 건줄 알고. 네. 분명히 작은 짝이 길이었는데. 아, 이거 쌍거리였습니다, 쌍거리. 대포네지요? 우와! 아, 형님, 어딨어? 형님, 보고 있나? 그래야 되는데. 응. 사진 좀찍을아요아 어. 오, 무아 개구럭입니다, 개구럭. 나이스, 개구럭. 짜잔. 어, 사이즈 좋죠? 개구럭입니다, 개구럭. 아, 사이즈 좋습니다. 이따만해요, 아주 그냥. 아 기분 좋다 우 축하드려요 수 저희 휘댕님한테 뭐하냐고 좀 전해주세요 <웃음> <웃음> 아 다행입니다 그래도 큰거 안나왔어? 네? 큰거 안나왔어? 아 형님이 이제 좀 혈색이 도시는 것 같아서 다행이에요 전 지금 형님 아직 저랑 경쟁 생각하고 계세요? 저건데? <laughs> 저건데? 이가아 저는 지금 즐기고 있어요 저걸로 예엠 편하게 하세요 편하게 하세요 네, <laughs> <뭘> 편하게 <해. 웃음> 안녕하십니까 실시간 밍스입니다아 잠깐 이벤트 소식 좀 전해드리려고 네, 지금 노트북을 켰습니다 어 제가 이벤트 배치를 합니다 지금 금방 낚시하면서 이제 좀입낚시를 했잖아요 어, 팀 고수의 휘링 님이랑 동출을 갔었는데 이벤트 매치 상품을 걸고 어, 쉽게 말해서 내기죠 낚시 내기 이벤트 매치를 하게 됐습니다 큰거 잡는 사람이 이기는 거고요 그래서 저는 낚싯대랑 리를 걸고 그리고 휘링 님은 어, 다이어 테클 박스를 걸고 해서 이벤트 매치를 다음 주에 진행을 할 겁니다. 이 이벤트 참여 방법을 조금 알려 드리고 싶어서 제가 지금 카메라를 켰는데요 이벤트 참여 방법은 지금 네이버 카페에 팀 고수 카페 여기거든요 팀 고수 카페에 어, 가입을 하시고 어, 공지사항에 보면 필독 공지사항에 보시면 어, 여기, 여기 있네요 3월 19일 이벤트 매치 예고 댓글로 승자를 예측해 주세요 해 가지고 제가 올려 놓은 게시물이 있습니다. 벌써 댓글이 100개네요. 그래서 여기서 누구를 응원합니다. 누가 이길 것 같습니다. 댓글 하나만 남겨 주시면 이제 상품이 이렇게 딱탈 수가 있습니다. 카페는 그서해 선상을 주로 하는 사람들끼리 모여 있는 어 낚시 카페인데요. 지금 보시면 어, 뭐, 쭈꾸미나 갑오징어 같은 것도 독배로 동출을 아직도 하고 있을걸요? 어, 아직도 하고 있고. 그리고 매 달마다 동출을 나가는 편이어서, 어, 이제 낚시 혼자 하시는 분들, 좀, 같이 하고 싶으신 분들은, 좀, 같이 참여하셔도 좋을 것 같은 그런 카페입니다. 쭈꾸미랑 갑오징어 아직 못 잡으신 분들은 여기 한번 들어와 보셔도 될것 같네요. 3월 19일 이벤트 매치 참여 많이 해주셔서 또 좋은 저도 좋은 낚시 영상 그리고 응원을 해주시는 분께 행운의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저를 응원해 주시겠죠? Time I'm fading fast, I just wanna make it last I Try to let go of the past I close my eyes and miss the blast Sleepless nights and it's 다 올라 왔다. <laughs> <laughs> 이쪽에 식사 준비됐습니다. 这个我都还没吃。